비둘기 부대셨어요? 무슨 역할을 하셨습니까? 보직이?
저는 공병.
공병 부대셨어요?
응.
아, 그럼 연세가 지금 꽤 높으시겠네요. 몇 살 정도 되셨어요?
73.
아유, 감사합니다. 선배님의 뒤를 이어 저희가 지켜내겠습니다.
개 씹새끼가 이거 아주 미친 새끼 이거 공산화 맹길라 그래. 김정은이 넘겨주려고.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 문재인이 이렇게 하는 행동이나 말을 올바로 알아들으면 아는데 몰라요. 좀 미련해요.
아니, 젊은 사람들이
사모님 것도 좀 써주세요. 이쪽에다가 쓰셔도 됩니다. 나라가 지금 공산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정신 안 차리고 있어요. 이제 육로 뚫렸지, 해로 뚫렸지,
미친 새끼라고.
공중 뚫렸지. 이제 큰일 났습니다. 이제 나라가 이제 공산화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 서명 한번 해주셔가지고 공산화 막아주십시오. 사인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됩니다. 생일 하나만 더 써주십시오. 생일. 감사합니다.
22일인가 10일. 6월 22일인가 10일. 나는 안 썼는데? 거기가 서명 찍은 거?